그지? 아이고. 내가 먼저 할까? 미안해. 조금 쉬었다가.
네.
고!
고. 여기 갈림길 서 있다 갈까요?
오, 가, 가, 그치, 직진, 직진, 직진.
네. 서 있다 갈까?
어.
딴 사람들 다 알아?
아니, 알아, 알아. 어. 진건고 다운이니까 알아, 다. 우후후후! 우후! 점프! 샤!
뽀송뽀송하네 그냥 여기는.
어?
뽀송뽀송해.
어, 뽀송뽀송하지? 낙엽이니까 슬립 일어날 수 있어.
예.
좌회전!
아, 지난주에 다리가 아파.
헐! 좀 쉬었다가 보내고, 그냥 어차피 여기가 좀 조금 달리면서 가야 할 코스인데, 어, 앞에 때문에 장애가 되거든.
아, 예.
음.
와.
고! 날라야지! 허! 날라야지! <laughs> 좀 쉬어, 여기도. 마지막 점프 해야 되니까. 네, 점프 꼭 안 해도 돼. <laughs> 그래서 가.
뭐 저는 저기 오른다리 지난주 다쳤어요.
어, 그러니까 꼭 안 해도 된다고. 어?
무덤인 줄 알았어.
어, 여기 오고.
나이스!
진욱, 진욱!
어이구, 다 베리겠다.
천천히! 어, 진욱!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laughs>
아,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야, 마지막에 와서 진창이네. <laughs>
여기, 여기로 와야 돼. 여기 산 있지?
어.
이렇게 왔어. 그렇게 와야지 안 버려.
어, 나 뭐 예상하고 바로 브레이크 잡았지. 뛰고 나서.
어, 누님, 이쪽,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측으로. 아니, 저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
사, 산으로, 산으로.
바짝 붙어 우측으로 붙어서.
산으로, 산으로.
산으로 와야 돼, 산으로.
어, 산으로. 어.
어, 그렇게 해야 여기로 떨어지면 되거든.
어.
그러면. 그래서. 저, 저랑 봐봐. 코스를 봐봐. 일단. 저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하면 여기로 오면 뒤지거든.
그나마 그래도 내 건 좀 깨끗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오면 돼요.
봐봐, 형.
어?
그나마 깨끗하잖아.
어, 어, 우리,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마지막에 와서 그냥 진탕이네, 기야. 여기에 땅을 막 파헤쳐서 그래요. 어, 뭐 스탠딩 하는 거야? 이야.
야, 여기로 밑으로 내려가면 팍 박히냐?
안 박혀. 쓱 가만히 들어가서 밀어주면서 올라와. 그렇지.
아이고. 야, 거기 짧게 오는데도 거기 흙 묻는 거 봐.
우측
아우.
어, 누구야?
산으로, 우측 산.
있었어 또? <laughs>
야, 그 산으로 와, 산으로. 야, 좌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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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
우측, 우측, 우측.
좌측, 좌측.
우측이지 무슨 좌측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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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됐어. 와. 쑥 진입해. 아.